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처음 미국에 갔을 때 다녔었던 공립고등학교와 교환학생의 생활에 대해서 썰을 풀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캔자스주의 되게 작은 시골 마을에 있는 학교를 다녔습니다. 저희 학교는 초, 중, 고가 다 같이 있는 학교였고요. 고등학교 학생 수는 한 100명 미만으로 되게 소규모의 학교였어요. 제가 선택을 해서 간 건 아니고 랜덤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제가 갔을 때 저희 학교의 진짜 99%는 native, 완전 본토 미국인들이었고요. 교환학생은 이탈리아에서 온 여자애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유일한 교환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전체의 외국인이 저랑 그 친구 이렇게 딱 둘뿐이었어요. 여기 잠깐 미국 고등학교 교환학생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자면 총 1년 동안 미국 공립 고등학교를 갔다가 올 수 있는 단기 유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다니던 학교 이제 시설 같은 사진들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 사진은 이제 고등학교 정문 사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gym, 이제 강당, 체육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지하에 가시면 로커 룸이 있어요. 중학생들이 쓰는 로커 룸이 있고 high school이 쓰는 로커 룸이 이렇게 따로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남자 거 여자 거가 따로 있어서 총 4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gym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게 작은 weight room이 있었어요. Weight room인데 되게 미니미니한 헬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서 보통 남자애들이 운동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Commons Area라고 하는 곳인데 이제 작은 공연 같은 거, 또 강연, 그리고 가끔씩 뭐 학생들 소집할 일이 있으면 여기로 불러서 얘기를 하고는 했습니다. 학교 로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깥쪽에는 미식 축구를 하는 football field가 있고요. 그리고 그 필드 주변을 트랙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양 끝에 bleachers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경기가 있을 때 앉아서 응원하는 곳인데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저희 학교 팀을 응원하는 홈 쪽, 그리고 반대편은 이제 원정 경기를 하러 오는 학교를 응원하러 오신 분들이 앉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느 다른 미국 학교처럼 네, yellow school bus가 있었고요. 되게 작아도 있을 거는 다 있던 네, 학교였어요. 저희 학교 교칙은 두발이랑 뭐 화장, 네일 이런 거는 다 자유였습니다.
그리고 사복을 입는 학교였는데 스파게티 스트랩이라고 있는데 그런 거는 못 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갔을 때는 휴대폰을 포함한 전자기기 이런 거를 사용을 다 할 수 있었어요. 뭐 수업 시간이나 이럴 때. 근데 다음 학기부터는 이제 몇몇 수업에서 휴대폰을 걷더라고요. 네, 그런 것 빼고는 특별한 교칙은 없었습니다. 웬만하면 다 허용이 되는 학교였어요. 그렇게 제가 이제 등교를 시작을 했죠. 했는데 저는 가자마자 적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 말을 되게 잘 붙이는 타입이라서 첫날부터 이제 친구를 만들고 스냅챗 아이디 이런 거 교환하고 네, 그렇게 열심히 돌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가서 아무 말을 하지 않으시면 관심을 가져주지 않습니다. 보통 대다수의 친구들이 그냥 아, 전학생 한 명 왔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지 뭐 외국에서 왔다고 해서 특별히 신기하게 보거나 대우를 해준다거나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내가 먼저 가가지고 말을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자마자 치어리딩을 시작을 했어요. 치어리딩도 친구 사귀는 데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치어리딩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가가지고 제일 재밌고 되게 신기했던 수업은 woodshop이라고 나무 공예라고 해야 할까요? 뭐 가구나 이런 거를 만드는 수업이 있었어요. 그 다른 친구들은 그 수업을 오래 들어서 제가 갈 때는 nightstand, 침대 옆에 침대 머리맡에 두는 서랍장 있잖아요. 네, 그 가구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초보고 그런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작은 거 뭐 펜이나 도마 이런 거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일 마지막에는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저런 이제 나무, 통나무에서 절단된 피스를 가지고 그걸 제가 직접 톱으로, 전기톱으로 자르고 또 막 깎고 표면도 깎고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테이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제가 이런 거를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뿌듯해서 한국에 가지고 와가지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신기한 수업은 잭이라는 수업인데요. 이게 제가 저번 편에서 <laughs> 말씀드렸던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되게 문화 충격 받은 <laughs> 그 수업인데 이거는 어떤 수업이냐면 진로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resume 이런 거 어떻게 쓰는지 배우고 뭐 대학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뭐 토론하고 이런 수업이었는데 선생님이 되게 프리하셨어요. 친구들이랑 아주 아주 네, 잘 어울리는 선생님이셨는데 그래서 이제 이 수업이 학기 말이 되니까 학교 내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을 하고 있더라고요. 플스를 친구들이 학교에 들고 와가지고 네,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재밌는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 갔을 때는 1월에 갔기 때문에 되게 되게 추웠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고드름이에요. 저는 이런 고드름을 태어나서 처음 봤었어요. 되게 신기했고 동네 나무들이 다 얼었었어요. 저렇게. 이렇게 가지 하나하나마다 다 얼어가지고 동네가 온 사방이 흰색 크리스탈이었습니다. 되게 신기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만큼 추웠습니다. <laughs> 네. 무튼 그렇게 열심히 학교를 다니다가 보니까 이제 homecoming 시즌이 다가오더라고요. 그 주는 이제 day를 정해가지고 지정 드레스 코드를 입고 학교를 등교해야 하는데 그 중에 뭐 Pajamas Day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잠옷을 입고 학교를 갔었던 적도 있고요. 네, 그렇게 희한하게 입고 학교를 갔었고 그 homecoming week의 제일 마지막 날에는 댄스 파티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학교 규모가 작다 보니까 친구가 이제 학교 다니던 학생이 디제잉을 하고 장소도 학교에서 <laughs> 열렸었고요. 네, 되게 조촐하고 <laughs> 작은 규모의 그런 댄스 파티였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안 입었어요. 자, 그때 한창 street 이런 거에 빠져 있을 때 간 거라서 뭐 원피스 이런 게 없었는데 homecoming을 간다고 새로 원피스도 사고요. 힐도 사고요. 네, 난생 처음으로 저런 옷을 입어보고 되게 재밌게 즐겼습니다. 네, 이제 그렇게 또 열심히 뭐 영어 공부를 하고 이제 적응을 하다 보니까 spring break가 왔어요. 이제 봄방학인데 미국 봄방학은 한 1, 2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host family랑 같이 뉴멕시코라는 다른 주로 trip을 갔어요. 호스트 엄마께서 운전을 하신 건데 차로 13시간이 <laughs> 걸려서 갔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가지고 한 3, 4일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가 아마 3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쯤에는 이제 날이 좀 많이 풀려서 되게 따뜻했어요. 그리고 그 주가 좀 더 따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난생 처음으로 제가 비키니를 <laughs> 사서 입고 호텔에 풀이 있었는데 거기서 맨날 맨날 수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여행을 갔다 오자마자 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주 아주 큰 컨버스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woodshop이라는 클래스를 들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서 나무로 이제 대형 컨버스 틀을 만들고 그리고 컨버스를 사가지고 제가 직접 대빵 컨버스를 만들었어요. <laughs> 제 키의 반 정도가 오는 크기였던 것 같은데 네, 거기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3일 밤낮으로 정말 열심히 그려서 완성을 했어요. 네, 이 piece는 제 지역 관리자 분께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놀았어요. 친구 집에 가서도 놀고 그랬었는데 저기가 이제 친구 집 지하였어요. 되게 넓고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포근하게 꾸며놨었는데 거기에서 뭐 같이 영화도 보고 뭐 보드게임도 하고 가발 같은 거 이상한 가발 쓰고 놀고 <laughs> 네, 되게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렇게 봄방학이 끝이 났고요. 이제 학교를 다시 가기 시작했죠. 그러고 조금 있다가 제가 프롬포즈를 받았어요. 이게 뭐냐면 졸업 파티라고 prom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같이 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건데 저는 그거를 어떻게 받았었냐면 그때가 점심시간이었는데 그냥 카페테리아에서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밥을 먹고 있었죠. 친구들이랑 밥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그 친구가 되게 큰 종이에 Would you go to prom with me? 라고 적어가지고 체크칸이 두 개가 있었는데 둘 다 yes였어요. 네, 선택지가 없었던 거죠. <laughs> 그거랑 페인트랑 붓을 들고 와가지고 그 밑에 체크하고 싶은 칸에 체크를 하래요. <laughs> 그래서 네, yes 칸에 체크를 했고요. 그렇게 제 prom 파트너가 정해졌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공부하고 또 과제하고 열심히 적응하다 보니까 prom이 왔어요. 제 인생 첫 prom이었는데 저는 블랙 미니 드레스를 입었고요. 미니는 아닌가? 블랙 짧은 드레스를 입었고요. 그때가 4월 중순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친구들이 많이 생겼었을 때라서 네, 저를 되게 많이 챙겨줬습니다. 뭐 춤이나 이런 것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아주 아주 네, 재밌게 잘 놀다가 왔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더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1학기가 끝이 나더라고요. <laughs> 여름방학 시즌이 왔는데 저희 학교는 여름방학이 총 3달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 한 몇 주 있다가 가족들이랑 같이 뉴욕을 갔어요. 제가 그때 뉴욕이랑 워싱턴 DC를 갔었는데 아주 아주 우연찮게 DC에서 문재인 대통령님을 만났어요. <laughs> 그 만나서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laughs> 네, 그런 경험도 하고 그 7월 4일이 미국의 독립기념일이에요. Independence Day인데 저는 그거를 뉴욕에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완전 <laughs> 아메리카로 중무장을 했어요. 되게 재밌게 보냈고 뉴욕에서 한 2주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편을 타고 바로 가고 저는 살던 동네로 이제 뉴욕에서 바로 비행기를 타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 갔을 때 만났던 호스트 패밀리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되게 별로였어서 그 다음 학기에 바꾸려고 네, 계획을 하고 있었던지라 여름방학에는 지역 관리자분 집에서 지냈습니다. 지역 관리자분은 되게 많은 동네를 돌아다니세요. 왜냐면 이제 호스트를 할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뭐 paperwork 이런 거 해야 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그분들이랑 얘기할 것도 되게 많고 되게 자잘자잘한 이유로 많이 돌아다니시는데 사람 만나시는 거 좋아하시고 그렇게 돌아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면 지역 관리자분이랑 친하게 지내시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저는 딱 그런 성격이라서 방학 동안 같이 되게 열심히 사람들 만나러 다니고 다른 동네에서 막 친구들도 만들고 그랬어요. <laughs> 한 번은 갔을 때 그 친구가 저를 되게 좋아했어요. 막 나보고 "Oh my god, you're so pretty" 이러면서 <laughs> 되게 급속도로 친해졌는데 그 동네가 다음 주인가? 그때가 로디오 시즌이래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우리 집에 있으면서 놀다가 가래요. 그래서 저는 좋지 이러면서 <laughs> 짐을 챙겨가가지고 그 친구 집에 한 일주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로디오가 뭐냐면 이제 소나 말을 타고 아니면 그 가축들끼리 경기를 하는 건데요. 뭐 애기들이 양 타고 달리기 뭐 이런 것도 하고 네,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뭐 모터쇼 이런 것도 해서 오토바이가 막 윙윙 <laughs> 날라다니더라고요. 네, 이런 뭐 쇼 같은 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에도 봉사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커뮤니티 아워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필수로 채워야 합니다. 저한테 다 채웠냐고 묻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래서 제가 아직 못 채웠다고 하니까 로디오에서 그러면 일을 하재요. 매점 카운터에 일자리가 있다고 같이 하면 그 봉사 시간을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네, 카운터에서 <laughs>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3, 4시간 동안 핫도그 <laughs> 이런 거 팔고 네, 음료랑 이런 거 되게 열심히 팔았어요. 그렇게 있다가 이제 날이 지면 저녁이 되면 댄스 파티가 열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매점 문도 닫기 때문에 네, 빠이빠이 하고 놀러 갔죠. 근데 친구가 되게 동네에서 인싸였는데 <laughs> 친구의 친구들이랑도 만나게 돼가지고 같이 열심히 놀았습니다. 네, 그때 저희 로디오 팸이 형성이 되었어요. 그렇게 로디오에서 재밌게 놀다 오고 그 친구들이 작년부터 지었던 수영장이 있대요. 자기들이 직접 이제 지었대요. 그래서 이제 자기들은 계속 공짜로 갈 수 있는데 수영을 하러 가자고 하길래 네, 갔습니다. 그날이 41도인가? 그랬어요. 되게 더운 날이었는데 수영장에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막 비치 발리볼 같이 막 공으로 뭐 저렇게 놀기도 하고 네, 되게 재밌게 놀다 왔고요. 그리고 갔다 와서 제가 친구한테 수박 화채를 만들어줬어요. 되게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네, 재밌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아주 열심히 놀다 보니까 여름방학이 끝이 났어요. <laughs> 저는 공부 같은 거를 안 했고요. 정말 놀기만 했습니다. 근데 뭐 놀면서 영어가 되게 많이 늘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무튼 그렇게 저희 학교가 다시 시작을 했었고요.
미국은 학기가 9월이 시작인데 저희는 3월에 1학기가 시작하잖아요. 미국은 9월에 1학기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 학기에 주니어로 학년이 한 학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필수 과목들 이런 거 들어야 하는 것들이 다 바뀌었고, 특별한 게 딱 하나 있었는데 제가 그때 TA를 했어요. 선생님 보조 업무 해주는 그런 사람인데 저는 과목 TA를 한 게 아니라 kindergarten TA를 했습니다. <laughs> 초등학교 바로 입학 전인 유치원생 반이 있었는데 네, 거기에서 보조교사로 일을 했습니다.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되게 재밌게 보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미국도 학생회가 있어요. 전교회장, 부회장 이런 거를 다 뽑는데 거기에 이제 회계, 재정, 감독이라고 해야 할까요? 돈 관리하는 부서가 있는데 저는 거기에 지원을 했습니다. 이게 그때 만든 포스터인데 그 선거 운동하는 철에 뜻이 <laughs> 뭐냐면 한국인이 돈 관리해야지 뭐 누가 하냐 뭐 이런 의미예요. <laughs> 제가 그 학교에서 수학을 제일 잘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반조크식으로 적었는데 네, 뽑혔습니다. 그렇게 저는 treasurer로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9월이면 뭐냐? 풋볼 시즌이죠. 저는 그 2학기 시작될 때쯤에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그 친구는 풋볼 플레이어이었어요. 네, 미드에서 나오는 것처럼 저의 남친은 풋볼 플레이어였고요. <laughs> 저는 치어리더였습니다. 되게 흔한 클리셰죠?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게임을 할 때 제가 남자친구 응원을 할 수가 있잖아요. 팀을 위해서 응원도 하면서 동시에 남자친구가 게임 뛰는 거를 계속 보고 응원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점은 풋볼은 금요일에 늘 게임이 있어요. 근데 그 금요일에 게임을 하고 나면 정말 늘 다쳐서 와요. 몸이 성한 날이 정말 없어요. 정말 다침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금요일에 다쳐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또 갤갤대다가 회복될 때쯤 또 다시 게임에서 또 다치고. 그래가지고 다친 거 보면 속상하잖아요. 그 금요일마다 다쳐오니까 막 경기할 때는 열심히 응원하고 하는데 끝나면 맨날 아파해요, 얘가. 그래서 <laughs> 네, 약간 웃지 못할 약간 웃픈 그런 해프닝들도 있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재밌었던 기억으로 남아있고, 제 남자친구는 이 동네에서 태어나고 자란 미국인 친구였는데 현재는 Marine Corps라고 미국 해병대에서 군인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1년 정도 사귀다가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volleyball 매니저도 했어요.
제가 발리볼 <laughs> 팀을 들어가고 싶었는데 선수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스포츠를 정말 못해요. 그래서 매니저가 되었습니다. 발리볼을 하면서 네, 한 삶이 10배는 더 바빠졌고요. 그리고 골프도 시작을 했어요. 학교 선수로 활동을 한 건 아니고 그냥 배우고 싶어가지고 팀에 join을 했는데 연습하는 것부터 필드를 <laughs> 나가더라고요. 네, 저는 필드에서 제일 첫 연습을 했습니다. 저의 골프 실력은 파5에서 한 18번 정도 치는 그런 실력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또 열심히 네, 공부하고 과제하고 치어리딩하고 발리볼하고 골프하고 아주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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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보니까 또 뭐가 오죠? Homecoming week가 오죠. 풋볼 시즌의 homecoming이 사실상 main homecoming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학년별로 트레일러를 꾸며가지고 퍼레이드를 했어요. 저희 그때 homecoming의 theme이 모아나였는데 그 모아나 보트를 재현하기 위해서 보트도 만들고 저 닭 이름 뭐였죠? <laughs> 제가 저거를 종이로 만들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것도 만들고 네, 열심히 트레일러를 꾸며가지고 네, 퍼레이드를 했습니다. 저거는 이제 다른 학년 건데 쟤네는 화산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들었고 무튼 그렇게 homecoming week가 왔는데 이때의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day는 gender swap day라고 해가지고 남자는 여장을 하고 <laughs> 여자는 남장을 하는 그런 day가 있었어요. 네. 아주 징그러웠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더라고요. 친구들이 다들. 네, 그렇게 재밌었던 하루가 또 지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homecoming game day가 왔어요. 이게 약간 문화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건데 여자애들은 남자친구가 있으면 그리고 그 남자친구가 football player이라면 그 친구들의 저지를 받아서 입습니다. 그래서 저기 사진 보시면 이렇게 네, 친구들이랑 같이 각자 남자친구의 저지를 입고 있는 건데요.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풋볼 경기 때 치어리더들은 당연히 치어를 하고요. School band가 있는데 그 밴드는 짧은 곡이나 이런 거를 연주를 해요. 쿼터나 이럴 때 연주를 하는데 밴드가 연주할 때는 치어리더들이 뭐를 안 하고요. 치어리더들이 뭐를 할 때는 밴드가 쉬는데 저는 학교 밴드의 드러머였어요. 드럼을 쳤는데 아, 제가 그 유일한 드럼을 치는 친구였어서 그 경기를 할 때 쿼터 할 때 치어리더들이 뭐 할 때는 cheerleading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밴드가 곡 연주를 할 때는 후다다닥 올라가가지고 드럼을 쳤습니다. 네, 저는 둘 다 한 셈이죠. 그 되게 바쁘게 <laughs> 그렇게 게임이 끝났고 저희가 그때 이겼어요. <laughs> 되게 재밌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인 토요일은 Oktoberfest라는 게 있었어요. 저희 마을에서 열리는 가장 큰 축제인데 저희는 그때 치어리딩 모금 활동을 하기 위해서 face painting 부스를 열었습니다. 제가 그때 유치원 애기들 그 TA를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이 막 줄 서가지고 네, 저한테 face painting을 받았는데 호랑이 그려달라 해가지고 막 호랑이도 그려주고 배트맨 그려달라고 한 친구도 있었고요. 저는 제 손등에 작게 저희 학교 마스코트였던 트로젠을 그려서 다녔습니다. 네, 그렇게 그런 큰 행사가 또 지나가고 이제 학교를 열심히 다녔죠. 학교를 열심히 또 다니다 보니까 할로윈이 왔어요. 할로윈 day에는 dress down이라고 이제 costume을 학교에 입고 올 수 있게 했었는데 저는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costume을 입었었고요. 그리고 제 친구는 candy machine이 되었습니다. <laughs> Ghost 이랬던 친구도 있었고 저는 하교를 하고 할로윈을 기념해서 뇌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마시멜로로 만든 건데 내 친구들이 먹다가 너무 달다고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이 되니까 trick or treat을 다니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고등학생들은 하러 다니진 않고요. 집에서 사탕을 준다면 주는 입장인데 그때가 영화 잇이 나왔을 때인데 한 그룹이 그걸 패러디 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똑같아서 놀랬습니다. 되게 되게 똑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네, 또 할로윈도 지나가고 그렇게 평화로운 나날이 계속되던 와중에 학교에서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학교에 보안용으로 총이 있었는데 그게 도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경찰들이 학교 와가지고 짐검사 다 하고 짐검사 후에 학생들 바로바로 귀가시키고 그렇게 있다가 범인이 잡혔는데 학교 학생으로 네, 판명이 났습니다. 그 친구는 그때 jail을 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제가 미국에서 정말 처음으로 아, 총기 소지가 위험하구나 <laughs> 라는 거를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런 해프닝도 있었고 이제 또 열심히 학교를 다니다가 학기 말이 되었어요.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왔는데 저는 그때가 곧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이라서 이제 학교랑 동네를 떠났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작별 인사 겸 크리스마스 겸 해가지고 친구들 한 명 한 명 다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제일 친한 친구한테는 보면서 내 생각 많이 하라고 대빵 곰돌이를 사서 줬고요. 무튼 그렇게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다 나눠주고 이제 저희 집에 그때 트리가 있었는데 트리 밑에 선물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laughs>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한국으로 귀국 일정이 잡혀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선물 개봉을 못했고요. 저 혼자 먼저 이제 제 선물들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때 되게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게 엄마한테 받았던 돼지 인형이랑 <laughs> 유니콘을 타고 있는 미니언 수면 바지를 또 받았어요, 제가. 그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되게 잘 입고 다녔는데 제가 한국 갔다가 올 때도 비행기 안에서 <laughs> 네, 그때도 잘 입고 갔습니다. 학기를 잘 마무리하고 저희 J1 비자 1년 기간이 말소가 되어서 그렇게 그 동네를 떠나게 되었어요. 네, 되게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그때 있었던 일 반도 못 말한 것 같아요. 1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새로운 경험도 되게 많이 했고 매우 매우 값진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있었던 학교의 선생님들, 그리고 마을 사람들, 어른분들, 그리고 친구들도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이었어서 되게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치어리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